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패밀리 SUV 초강자입니다. 싼타페 차량 준비했고요. 싼타페 DM, 그거보다 페이스리프트된 싼타페 더 프라임으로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금액부터 말씀드릴게요. 1,490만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싼타페 DM 10만 킬로 정도 되는 것들이 한 1200, 1300 정도 해요. 근데 여러분, 이 차량 싼타페 DM보다 페이스리프트, 그 다음 모델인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이거든요. 이 차량 92,000km 달리고 1490입니다. 근데 1490이면서 옵션도 놓치지 않았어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녀석으로 준비했고요. 안쪽에 정품 내비, 스마트키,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7인승 모델로 준비를 했어요. 자, 이 차량 2015년 8월 등록한 16년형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현재 주행거리 92,979km, 등급 프리미엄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싼타페 DM과 더 프라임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싼타페 DM 이쪽에 띄워놓고 보여드릴게요. 싼타페 DM은 안개등이 있죠. 싼타페 더 프라임은 안개등 위에 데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이 현대에서 데이라이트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해서 아직까지 나오는 신차도 데이라이트의 디자인을 어떻게 하지? 이렇게 고민하는 이 현대차인데, 싼타페 DM에 없던 중요한 데이라이트가 싼타페 더 프라임부터 들어갔으니까 이 부분은 꼭 명확하게 구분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차량 이쪽 휀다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볼트 체결 부위여서 볼트 풀고 빼고 새거 낀 거예요. 그래서 단순 무사고 차량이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데이라이트가 포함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상당히 멋있게 싼타페 DM에서 변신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디는 약간 쥐색 바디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앞쪽 같은 경우에는 50% 정도, 휠 컨디션 약간의 생채기 정도 있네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문콕이 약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붓칠해 드리도록 할게요. 약간의 dent 정도만 있다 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반적인 컨디션은 좋습니다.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dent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50% 정도 휠 컨디션 약간의 생채기 있죠. 자, 뒤쪽으로 오셔서 싼타페 DM에서 더 프라임은 또 LED도 바뀌었어요. 이 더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LED가 조금 더 멋있게 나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죠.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7인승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안전벨트 당연히 있고요. 7인승까지도 탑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쪽에 한번 보여주시면은 공조기랑 바람세기 조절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2열 같은 경우에는 폴딩이 되니까 차박이나 아니면 수납 공간을 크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2열 폴딩 할 거면 여기에서 이렇게 딱 당겨주시면은 폴딩, 이쪽도 여기에서 딱 당겨주시면은 폴딩, 수납 공간 엄청 넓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처럼 2열 문 열고 다시 이렇게 막 폴딩하고 여기 와서 짐 수납하고 이런 구조가 아니라 이제는 편리하게 이런 레버들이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전자 쪽 보시죠. 자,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볼게요. 이쪽 휠 컨디션은 준수하고요. 외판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스크래치로 인한 붓질 정도, 문콕 정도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판은 현재 이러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안쪽에 들어가면 엄청 대형 썬루프가 있거든요. 그것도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우선 가죽 컨디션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크게 보여지지 않죠. 자, 이쪽에 보시면은 armrest 공간에 2구 컵홀더 공간이 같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요런 현대에서 새 걸로 나왔을 때 스티커인데 요건 안 뗐네요, 아직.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2열에 열선 시트 있고요. 윈도우 커튼까지도 존재를 하고 있죠. 자, 대망의 SUV의 엄청나게 큰 파노라마 선루프 보이시죠? 보통 승용차는 여기에서 끊기잖아요. 2열에서 볼 때 눈높이가 딱 여기에서 끊기는데 얘는 뒤에까지 봐도 어디 있어요? 여기가 지금 끝이죠? 3열에 타서도 이 썬루프가 보인다는, 엄청나게 거대한 썬루프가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열릴 때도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자, 지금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 요 정도 나오는데 SUV는 또 reclining 되거든요. 이 차량 6대4 reclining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정도로 눕혀진다. 그러면 머리 공간도 엄청나고 편안하게 갈 수가 있겠죠. 위에 별 보면서. 이렇게 2열 컨디션 상태는 너무나도 좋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고요. 스마트 키는 2개 가지고 있는 녀석이에요. 버튼 시동 한번 누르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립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가 정말 압권이에요. 92,993km. 연에 10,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에 제가 썬루프 말씀드렸는데 이거 시간 좀 오래 걸리니까 양해해 주세요. 열어볼게요.
너무 커. 이 너무 커서 진짜 좋은 장점이거든요. 열릴 때 시간이 좀 걸린다. 이 지금 열린 공간 보이시죠? 엄청나게 큰 개폐감을 주는 SUV의 썬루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선글라스 수납 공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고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약간의 수납 공간 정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포함되어져 있어요. 제가 싼타페 DM 말고 더 프라임을 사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순정 내비 때문에도 있어요. 왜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가능한 폰 프로젝션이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것 때문에 싼타페 더 프라임을 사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추가가 되겠죠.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 있고요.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오디오도 잘 나오죠. 아래쪽에 풀 오토 공조기 있고요. 오토 버튼 누르면은 내비게이션에 동기화도 잘 됩니다. 제가 조금 너무 더워갖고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에어컨 조금만 틀어놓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 이 공간이 참 마음에 들어요. 각티슈 넣고 다니기 참 좋습니다. USB AUX 단자 포함되어져 있고요. 기어봉 양옆으로 일렬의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아쉽게도 전자 파킹은 없지만 열선 시트만 있는 싼타페 DM이나 더 프라임보단 나을 거예요. 왜냐면 통풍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이구 컵홀더 공간, armrest 공간, 넓고 깊은 수납 공간 갖고 있네요. 핸들 쪽 같은 경우에도 키로수가 적다 보니까 사용감이 크게 없습니다. 볼륨 컨트롤러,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트립 리모컨, 오토 라이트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까지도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싼타페 더 프라임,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같이 보셨는데 금액대가 정말 키로수 대비해서도 정말 좋게 나왔어요. 싼타페 DM보다는 저는 150만원, 200만원 더 주더라도 썬루프 있고 정품 내비 있고 신형 모델인 싼타페 더 프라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보시죠. 자, 여러분, 위쪽에 면발광 LED, 아래쪽에 LED daylight. 요 맛에 싼타페 DM 안 타요. 요 맛에 싼타페 더 프라임 타는 겁니다. 위쪽에 썬루프까지도 있는 더 프라임 제가 1490만원에 준비했고요. 아래쪽에 총 비용 보시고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이 차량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